안방에서 만나는 우리 주치 헬로 닥터 시간입니다. 최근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이 조사에 따르면은요, 어, 자궁 관련 질환으로 이 자궁 적출까지 가게 되는 여성의 수가 칠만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자궁 이 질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심해지면 여성으로서 굉장히 큰 아픔까지 겪어야 되는 상황이 초래가 되는데 말이죠. 자, 이 여러 가지 자궁 관련 질환, 자궁 근종, 자궁 내막증, 자궁 경부암, 난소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자궁 내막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의사 조선화, 조선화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자궁 내막증 좀 들어는 본 것 같은데 자세히 모르겠습니다. 이게 많이 늘고 있다라고 해서 오늘 비중 있게 다뤄보신다고 했는데 어느 정도입니까? 이 비율이?
네, 자, 자궁 내막증의 경우에는 가임기 여성의 거의 십 퍼센트 정도, 또 불임 부부의 한 이십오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원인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예.
어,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여성의 거의 천 명 중에 네 명 정도가 자궁내막증이 발병이 돼서 치료를 하고 있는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경우는 이제 유방암의 발병률보다 약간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어우, 그래요?
예, 특징은 요즘 십 대, 이십 대 젊은 여성들에게 있어서 자궁내막증의 발생 빈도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어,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전체 자궁질환도 아니고 이 자궁내막증 하나로, 하나만으로도 유방암 발병률보다 높다. 이거 굉장히 심각한 수치인 것 같은데, 이게 저 증상이 좀 안 좋다. 아, 이 정상이 아닌 것 같아 해서 어, 자궁내막증이 아닌가 해서 병원을 오게 되면 저런 검사들이 이루어진다라는 게 먼저 나갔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예, 저 그림 보시면서 좀 순서가 좀 뒤바뀐 것 같은데 저희가 어, 자궁 내막이 어느 곳인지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림 주세요. 오케이.
예, 자궁의 구조를 보면 우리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궁 내부 삼각형 부분이 자궁 체부라고 하고요.
네.
양 옆으로 나팔관이 있고 그 끝으로 이제 난소가 위치를 하고 있는데, 자궁 내막은 자궁 체부의 중간에 이제 삼각형 모양의 부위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생리를 하게 되는 공간 또는 이제 임신을 했을 때 착상을 하는 공간인데요.
아기집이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혈관으로 구성이 돼 있고 이제 증식과 탈락을 반복하면서 이제 생리가 이루어지는 그런 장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자궁의 가장 중심적인 부위가 자궁 내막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 자궁 내막증. 이건 어떤 병입니까?
음, 자궁 내막증은 정상적일 경우에는 이제 질을 통해서 한 달에 한 번씩 생리가 배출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질 못하고 남게 된 자궁이나 골반 쪽의 생리혈들이 이 나팔관을 따라 역류를 해서 난소라든지 골반, 복강 같은 데 고여서 발생하는 질환이 자궁 내막증이고요.
네.
이걸로 인해서 이제 생리통이라든지 또는 성교통, 골반통, 요통 등 다양한 통증들이 동반되는 질환입니다.
예. 아, 원래 그 생리할 때 나오는 그 혈액, 혈액 같은 경우에는 그 자궁 내막까지 가지 말아야 되는데 역류하면서 거기를 자꾸 쌓이게 되는 거군요.
그렇죠. 자궁 내막이 이제 생리혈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그 내막이 바깥으로 빠져야 되는데 그러질 못하고 고여서 역류를 하는 거죠.
예. 아. 예.
예, 예.
자, 그렇다면 자궁 내막, 유독 잘생, 잘, 잘 발생하는 부위가 따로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주로 이제 난소에 많이 발생을 하고요.
예.
그 자궁을 지지하고 있는 어떤 인대 또는 직장이나 자궁, 난소를 덮고 있는 복막 같은 데 많이 발생을 하고요. 흔한 경우는 아니지만 폐나 또는 기관지 같은 데 이제 내막 조직이 분포를 하게 돼서 한 달에 한 번씩 생리 말고도 코피를 흘리거나 또는 이제 가래에 피가 섞인 가래를 배출하거나 하는 식의 증상들을 나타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휴.
그럼 그, 그런 경우에는 생리혈이 폐나 코에까지 가서 그렇게 되는 건가요?
생리혈이 간다기보다는 이제 자궁 내막이 이제 선천적으로 이제 그쪽에서 분포가 돼 있는 경우도 있고요.
예.
예, 그래서 나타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 특이한 경우에.
네,
예.
그럼 어떤 증상이 나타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내막이 그런 다른 곳에 생기게 되면.
예, 대부분들 내막이 다른 곳에 생겼다 그래서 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궁 이 골반 주변에 고일 경우는 이제 생리통이나 연관된 통증들이 나타나고요. 말씀드린 대로 폐나 또 기관지 같은 데 고일 경우는 특별한 통증이 동반되진 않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코피나 또는 이제 각혈이라 그래서 이제 가래 피가 섞인 이런 것들을 생리 기간 동안에만 이제 배출하는 그런 증상이 옵니다.
네. 자, 그럼 자궁 내막 이 조직이 다른 곳에 잘못 유착된 경우, 그 그림 보시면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자궁 내막증의 경우에는 그 생리혈로 인해서 그 고이지 말아야 할 곳에 이제 생리혈이 고이게 되면은 주변의 조직과 유착이 됩니다. 그래서 유착의 범위에 따라서 자궁 내막증의 경증 또는 중등도, 중증으로 나뉘어서 어, 보게 되는데요. 어, 전체적으로 이제 유착 범위가 넓을수록 내막증이 진행이 됐다라고 설명을 하게 됩니다.
어,
아, 그러면 그 통증이 심하다는 것은 생리통이 좀 심하면 자궁 내막증과 연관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건가요?
아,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생리를 하는 여성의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통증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일상생활에 지장이 될 정도로 이제 심한 통증을 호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반드시 진통제로 그냥 통증만 억제하시기보다는 통증의 원인을 찾아서 전반적으로 자궁을 좀 건강하게 회복을 해주셔야 이런 내막증이나 자궁 관련 질환들이 발병되는 것들을 미리 막을 수가 있습니다.
네. 아까 이 자궁 내막증이 그, 그 생리혈, 이 역류가 돼가지고 그게 원인이라고 했는데, 역류하게 되는데 또 그 원인이 또 있을 거 아닙니까? 이게 왜 생기는 겁니까?
예, 한의학에서 볼 때는 이 원인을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 첫 번째가 이제 면역성의 약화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 정상적인 이 생리를 하는 여성들의 경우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생리혈이 역류를 합니다. 근데 문제는 어, 자궁순환이 원활할 경우에는 역류했던 것들이 정상적으로 배출이 되는데, 그러지 못할 경우에 사실 이제 남게 돼서 자궁질환으로 가는 건데, 그래서 우리 보통 젊은 여성분들 요즘에 이제 불규칙한 식생활이라든지 또는 생활환경 이런 패턴들이 사실 인체의 저항력이나 면역성을 많이 약화를 시킵니다.
어,
그래서 호르몬의 불균형을 통해서 이제 자궁 내막증의 유병률이 높아지는 원인이 되는 거죠.
예.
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자궁 안에 이제 피가 썩어서 그 생기는 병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고여서 이제 오랜 기간 남아서 발병을 하게 되는 거죠.
어, 무섭네. 예. 예. 그 보통 그 모든 자궁 질환의 원인은 이, 이게 아랫배가 차서 그렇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는데, 자궁 내막증의 경우에도 이 아랫배가 차면은 더 심할 경우가 있겠죠? 발병률이 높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어.
한방에서 보는 자궁내막증의 제일 큰 원인이 이제 하복부가 차고 냉한 것이라고 설명을 드리는데요. 어, 배가 차고 냉하게 되면 이제 자궁 자체의 어떤 수축이나 순환에도 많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생리혈이 정상적으로 배출이 되지 못하고요. 그걸로 인해서 이제 내막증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여성들 이제 평상시 아랫배를 항상 따뜻하게 보온해 주시는 게 좋고요. 특히 생리기간에는 더 몸을 차게 하지 않고 배를 따뜻하게 해주시는 게 자궁 건강에는 도움이 됩니다.
네. 혈액순환과도 많이 관련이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특히 그 조심해야 될 체질이나 뭐 체형 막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특히 자궁질환의 경우는 사실 하복부 비만과 연관성이 높은데요. 주로 이 하체가 냉하고 순환이 안 될 경우에 이제 대소변이나 생리 등의 배설 기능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서 이 아래쪽으로 살이 많이 찌게 됩니다.
어.
그래서 예, 그래서 연관성이 높고요. 반대로 이제 배로 지방이 많이 쌓이고 살이 찌게 되면은 자궁의 순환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다양한 자궁질환의 원인으로 또 발전이 되는 거죠.
이게 뭐가 먼저입니까? 그 이게 안 좋으면 복부 비만이 되는 건가요? 복부 비만 때문에 이게 안 좋은 건가요?
예, 상호 영향이 사실 닭이 먼저나 달걀이 먼저나 이거와 가-, 비슷한데요.
예. 어, 그래요?
예, 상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우리 자궁질환 있는 분들은 사실 평상시에도 이제 운동을 통해서 복부 지방이 쌓이지 않도록 노력을 해주시는 것들이 중요합니다.
예. 근데 이 저 복부에 지방이 차 있으면은 좀 따뜻할 것 같기도 한데 또 그건 아닌 건가요?
예, 순환이 안 돼서 쌓이는 거고요. 그것 때문에 오히려 노폐물들이 많이 정체가 돼서 오히려 순환에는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
예. 아, 배가 따뜻해지려면 혈액이 돌아야 되니까.
그렇죠.
아, 이게 단순한 것도 좀 몰라가지고. 예.
근데 이 자궁 내막증에 걸리면 이게 걸린다는 거를 알아야 되잖아요. 단순히 생리통 갖고는 증상, 그냥 그걸로는 자궁 내막증이라고 생각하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다른 증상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자궁 내막증의 대표적인 증상은 생리통이고요. 생리통 외에도 평상시에 이제 하복부에 불쾌감이 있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아랫배가 콕콕 찌르는 것 같은 통증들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 이제 성생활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 이제 성교통 또는 이제 평상시 골반통, 요통 또는 이제 배뇨, 배변통이라 그래서 대소변을 볼 때도 통증이 동반되는 그런 경우들은 자궁내막증을 의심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뭐 이상이 있으면 병원들 당연히 가셔야 되겠죠. 병원을 가시면 이제 어떤 검사가 이루어지는지는 아까 화면을 통해서 저희가 그거 보여드렸고요. 자, 검사를 통해서 그 자경, 아, 자궁, 자궁 내막증이 판명이 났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치료가 이루어지는지도 저희가 화면으로 담아봤거든요. 그 보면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예, 대부분들 이제 자궁 내막증의 경우에는 이제 수술 후에도 재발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한의학적으로는 이제 자궁과 골반 주변의 혈액순환을 도와서 원인이 되는 이제 어혈과 노폐물을 원활하게 빼는 치료를 하게 되고요. 주로 이제 약제의 경우에도 담음이나 어혈들을 배출시키는 약들을 많이 쓰고요.
네.
어, 보시는 화면 이제 침 치료하는 과정인데 주로 이제 자궁과 연관된 경락에 침을 놓아서 냉한 기운과 울체된 기운을 풀어주고 정상적인 생리혈의 배출을 도와주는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됩니다. 음, 침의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병행을 하게 되고요.
두세 번이요?
예, 예. 보시는 좌훈의 경우에는 이제 유효한 약재를 이제, 어, 증기를 통해서 끓여서 질을 통해 삽입을 시켜줍니다.
예.
그래서 직접적으로 골적인 생혈의 배출을 돕는 치료들을 하게 됩니다.
그 좌약 저것도 한, 한약재인 거죠?
예, 한약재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뭐, 뭡니까? 성분이?
성분은 주로 이제 자궁을 따뜻하게 하는 약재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예.
예, 직접적으로.
알아도 모르죠, 일반인들. <laughs> 예.
<laughs> 그렇습니다.
자, 아무튼 저 치료들을 하셔야 될 텐데, 그렇지 않으시는 분들이 사실은 많습니다. 아, 그냥 아픈데 참고 버티시는 분들. 놔두게 되면 더 큰 병, 더 큰 병 되잖아요. 어떻습니까?
예, 자궁 내막증의 경우에는 사실 이 수술로 혹을 제거하거나 이제 고인 혈액을 제거한 뒤에도 근본적으로 이제 자궁 주변의 혈액순환이 좋아지질 않아서 생혈의 역류현상이 계속 반복되게 되면은 재발이 될 수 있습니다. 거의 이, 삼 년 안에 팔십 퍼센트가 재발이 된다라고 설명을 하는데요.
어휴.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이제 조기 검진이 중요하고요. 평소에 이제 가족력이 있었거나 이제 가족 중에 자궁 내막증에 병력이 있으신 경우다 그러면은 주의를 하시는 게 좋고요. 자궁 내막증은 특히 이제 가임기 여성들의 경우에 불임의 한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의 원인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아픈 것도 아픈 거지만, 이 불임이 된다고 합니다. 아이를 못 가진다고 하는데, 왜 그런 거예요? 이 자궁내막증 때문에 불임.
예, 앞서서 그 자궁 내막증이 이제 정상적인 그 생혈이 이제 자궁 바깥으로 빠지질 않고 이제 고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주로 이제 나팔관이나 난소 쪽에 주변에 고여서 주변에 장기와 유착이 되게 되면 배란이 장애, 배란 장애가 생기고 이제 나팔관의 운동성이 떨어지면서 불임의 직접적인 원인이 될 수 있고요.
난소가 못 나오는군요.
저 난자가, 난자가 이제 배출이 되지 못해서 이제 정자와 만나지 못하는 거고요.
예, 난자가. 난자가, 예, 예, 예.
우리 한의학에서 더 중요하게 보는 거는 이제 자궁 내막증이 하복부가 차고 냉한 여성들에게 많이 발병하기 때문에 그 차고 냉한 환경 자체가 이제 임신을 하기에는 부적절한 환경이다라고 보는 거죠.
예. 음.
어, 그럼 일단 임신이 됐어요. 그럼 된 상태에서는 자궁 내막증이 발생하지 않는 건가요?
일반적으로 임신을 하게 되면 자궁내막증이 진행이 되지는 않습니다.
아,
그렇지만 이제 자궁내막증이 임신 중에 발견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네.
자궁내막증 때문에 이제 유산이 되는 경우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나타날 수,
아,
삼십 퍼센트요?
예, 그 정도가
와.
맞네요.
됩니다. 그래서 사실, 어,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임신 전에 사실 생리통이나 관련 생리 질환이 있을 때 그걸 자궁 환경을 개선해서 건강한 상태에서 임신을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예.
그 자궁내막증이라고 해서 모두 다 통증이 나타나는 건 아니고요. 전혀 생리통이나 골반통 없이도 내막증 진단을 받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 우리 미혼 여성들, 생리를 하는 여성들일 경우에는 정기적으로 자궁 검진을 해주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불임일 경우에도 꼭 가서 검사 받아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예. 자, 평소에 건강 챙기는 게 좋겠죠. 아까 말씀 제일 중요한 건 따뜻하게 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 따뜻한지 잘 모르시겠죠? 또 화면 보시면서 또 원장님께서 평소에 자궁을 지키는 생활 습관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예, 자궁을 건강하게 지키는 습관은 첫 번째, 우리 매달 여성들 생리를 하게 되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생리 시에는 무리하지 않고 몸을 청결하게 해주시고요. 항상 아랫배를 따뜻하게 유지를 해주시되 특히 생리기간에는 더 보온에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이제 유산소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노력들이 필요하고요. 가능한 이제 딱 꽉 끼는 옷이나 타이트한 속옷 같은 경우에는 자궁순환을 저하시킬 수 있기 때문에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저 아랫바닥 따뜻, 따뜻하게 하는데 평소에 습관같이, 습관처럼 손으로 이렇게 계속 문질러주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예, 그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예, 순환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버릇처럼 하면요. 네. 자, 자궁 건강, 이 뭐, 그 습관만 바꿔도 그 예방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예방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 평소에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많이 움직이시는 게 제일 으뜸이겠다라는 생각 다시 한번 드네요. 조선화 원장님과 말씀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